안녕하십니까, 덕골세자매입니다. 오늘은 9월 20일 화요일입니다. 저희 오늘도 저희만의 송이밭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저희 주기적으로 3일에 한 번씩 관찰하려고 합니다. 저 1번 송이밭에서 두 꼭지 보고 그대로 묻어놓고 캐지 않고 묻어놓고 왔습니다. 이렇게 소나무 밑둥이 허옇게 가루가 많이 있는 그런 소나무, 그 옆에 또 진달래 나무가 버티고 있거나 이러면 저희가 특별히 더 주의 깊게 보는 곳이기도 합니다. 여기 재작년에 여기 줄송이 난 자리인데 작년에도 보지 못하고 올해도 아직까지 여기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한해 쉬었으면 올라올 만도 한데 아직 애들이 잠에서 깨어나지를 않고 있습니다. 조금 아쉬움이 많습니다. 여기 보면 잔대 이렇게 한 송이 피었네요. 잔대. 오늘도 여기에서 보지 못하나 <laughs> 이렇게 조금 뾰족하게 나타나주면 좋은데. 이 자리는 작년에 너 송이 본 자리인데 아직도 얼굴을 내밀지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영상이 많이 길어지니까 제가 찾아보고 있으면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화이팅!
첫 번째 장소에서 저희가 두 꼭지 보고 두 번째 장소 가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면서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들었죠? 요거 여기 하나. 지금 동생은 약간 도드라진 부분은 다 지금 뒤져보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 이 아이는 조금 큽니다. 아까 올라갈 때 보니까 조금 컸습니다. 여기 바닥에 아직 수분도 많고 부엽토층이라서 뿌리가 많이 깊어서 또 예쁘게 생겼네요. 그죠? 여기 또 지난번에 묻어놓고 간 거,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총 3꼭지 보고 저 작은 거는 두고 가고 얘는 얘하고 지난번 묻어놓은 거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많이 컸다. 와, 많이 컸네. 참. 이 자리는 햇볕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땅도 이렇게 수분도 많이 없고 애들이 크게는 자라지 못하더라고요. 아래 감민이 열리기 시작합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두고 오늘 두 꼭지 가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빈손 아니고 송이 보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